아, 읽은 말씀 어제 아침에 한번 살펴보아드렸습니다. 제목은 알람과 선지자라고 하는 것으로 어제 유튜브 설교에 붙여보아드렸습니다. 선지자는 사람들을 깨우는 일을 하는 겁니다. 죄에 깊이 잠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목사의 설교가 달콤하게 들립니까? 이 목사의 설교를 들으면 좋아, 기분이 너무 좋아, 행복해, 즐거워, thank you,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구약 성경을 읽으시면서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구분되어 있는 예언서를 여러분은 어떻게 읽습니까? 이사야의 예언, 예레미야의 절규, 그리고 통곡 속에서 진행되고 있는 에스겔의 비전, 대표적으로 호세아서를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데 이 선지자들이 그 당대의 사람들에게 어떤 대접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호세아 선지자님이 정말 우리에게 기분 좋은 설교, 긍정적이고 소망 있고 행복한 설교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았을까요? 이사야의 설교를 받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사야를 대환영했습니까? 예레미야의 설교를 듣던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구덩이와 감옥에 쳐놓고 결국에는 죽여버리지 않았습니까? 이사야는 왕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뻘거벗겨 버리셨어요. 그래서 예언을 설교하는데 왕족 그 귀한 몸이 실오라기 하나 거치지 않고 빨가벗긴 상태에서 삼 년 동안 미친 듯이 부르짖게 했어요. 안 들으니까, 귀를 막으니까 하나님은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이 선지자들 중에 저는 가장 인간적인 관점에서 연민이 느껴지는 사람이 호세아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얼마나 배반했는지의 그 상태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나의 신부다. 나는 이스라엘의 신랑이다. 신랑이 신부를 전적으로 책임지고 보호하듯이 내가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보호한다면 이스라엘은 신부로서 정결해야 된다. 나 신랑인 나에게만 그의 정조와 그의 정결을 바쳐야 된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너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서 음란한 자녀들을 낳으라. 그래서 실제로 호세아 선지자는 그렇게 음탕한 고멜과 결혼을 하고 음란한 자식을 셋이나 둘 수밖에 없는, 다 사생아. 그리고 그걸 끌어안고 키워내며 그 가운데서 설교하고 있는 내용이 호세아서예요. 여러분이 바꿔놓고 제가 호세아 선지자처럼 제 아내를 선택할 때 믿는 여자가 아니라 몸을 팔아서 먹고 사는 여자와 제가 결혼을 하고 교회를 개척했다고 해봅시다. 한 명이라도 이 교회에 올까요? 제 낳는 자식들마다 십삼 세, 십사 세, 십오 세 무렵이 딱 되면 다들 음탕해지고 해서 임신해오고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뻔뻔히 본다면, 출산이 없는 나라에서 우리 목사님 가족은 참 애국자네 그러면서 더욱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호세아서를 보면서 상식을 뛰어넘는 도저히 인간의 논리와 인간이 아무리 마음을 넓게 써도 도저히 받아낼 수 없는 그런 말씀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너무 목사님들의 설교가 성도들에게 인기 위주로 갑니다. 성도들 편하게 해주고 웃기게 해주려고, 그리고 유튜브 설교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은 담임 목사의 설교 외에 한두 개씩은 꼭꼭 보는, 듣는 설교자가 있어요. 아주 인기 있는 설교자들, 아주 내 마음에 꼭 맞는 그 설교자들을 여러분 한 사람씩 다 두고 있어요. 정말 가슴이 찔리고 두렵고, 이 호세아서도 마찬가지이고 선지서들의 설교를 오늘날 응용하고 그 설교를 또한 전하고 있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제가 보면 제가 조금 교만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도대체 이렇게 유명한 목사님들이 설교를 왜 이렇게 가볍게, 수박이 있다고 하면 수박에 알맹이는 안 주고 수박 껍데기만 살짝 벗겨내면 하얀 살이 드러나잖아요. 그 하얀 살 먹기 좋게 케첩 발라가지고 꼭 먹이듯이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그런 목사님들의 설교가 한국교회에서 대인기를 구가하고 있고 우리 성도님들 역시도 거기에 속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면 참 저는 설교자로서 참 두렵기도 하고 자괴감이 들 때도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종종 저한테 묻는 게 이런 말이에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 새벽 설교를 딱 듣고 나면 알고리즘을 탑니다. 그래서 다른 설교자들의 설교를 보게 되는데 제가 계속해서 봐도 되겠습니까? 저한테 묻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그런 묻는 분들은 그래도 고민이라도 하고 저한테 묻는다고 생각해요. 아예 고민 한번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늘 찾아 들어가서 그냥 그런 부분들을 즐기고 거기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한 각 교회에 허락하신 그 말씀의 분량 안에서 진실되게 변화되고 성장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참 다다르지 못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집밥보다 식당밥이 맛있어요. 강대식 집사님, 그지요? 예, 저도 그래요. 아침은 그냥 집에서 샐러드 간단하게 먹고, 점심은 좋은 식당에서 먹고, 저녁에는 건한 곳에서 먹고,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죠. 여러분, 그렇게 외부에서 밥을 계속해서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조미료, 화학 조미료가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그거 먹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무슨 병이 걸릴지 몰라요. 된장을 집에서 담은 그 된장과 이 사가지고 먹는 된장을 밖에다 딱 놨을 때 집에서 정성께 담은 된장, 저희 집에 된장이 십육 년 된 게 있어요. 그것도 냉장고에 넣지도 않고 유아가 잘 물건을 발견을 잘하고 하잖아요. 매의 눈을 가지고 있잖아요. 심심하면 다 뒤지러 다니잖아요. 우리 방까지 돌아와서 뭐 서 지갑까지 다 뒤져서 뭐가 다 있는 줄 알잖아요. 근데 한 이 주 전에 이만한 통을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그거 보니까 된장인데, 제가 십육 년 전에 인천에 다니러 갔을 때 거기 권사님께서 된장을 담아주신 건데 한 번 먹고 닫아놓고 저쪽에 살다가 좀 먹다가 어쨌든 간 그때 이만큼을 담아줬어요. 큰 통에다가. 그래서 그쪽에다가 이렇게 담아놨는데 그리고 나서 이 층에다 올려놨던 거예요. 이사하면서. 그런데요, 놀라운 건 열었는데 곰팡이만 위에 살짝 했지 하나도 안 상했어요. 그래서 곰팡이를 이걸 먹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어제 저녁에 된장을 맛있게 끓여서 먹으니까 겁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요, 외부에서 산 된장 냉장고도 안 넣고 한 번 떠먹고 두 번 떠먹고 밖에다 놓으면 얼마 갈 것 같아요? 방부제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요. 오늘 우리들이 말씀을 안 듣는 것보다는 듣는 게 낫다. 최소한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제 설교를 관통한 후에 하나님의 이 교회를 향한 마음을 이 교회 상황에 맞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여러분이 이해하고 녹여진 후에 간식도 드시고 외식도 하셔야 돼요. 거기에 매달려 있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방부제에 푹푹 쩔, 쩔어버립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강단이 너무 긍정적으로 또 너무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다 보니까 웃음 치료사까지 데려다 놓고 사람들 웃겨요.
연예인들 데려다 놓고 웃기다가 끝나요. 그런 요소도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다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김창옥을 닮게 되고 법륜을 닮게 돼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셔요? 우리 교회 한 사십 대, 오십 대, 한 육십 대 이런 분들, 한 육십 대는 잘 모르겠네. 김창옥이 대인기 아닙니까? 사람들 마음을 얼마나 잘 만져주고 얼마나 든든하게 따뜻하게 합니까? 거기에 무슨 소망을 불러 넣어줍니까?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런 말 딱 들었을 때 현재 진행형으로 따뜻하고 말지, 견디고 바라고 소망하고 보이지 않는 소망. 우리가 바라는 소망은 이 세상에 없고 보이지 않는 소망이에요. 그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보며 이 세상에서는 죽은 것 같고 이 세상에서는 내가 밟힌 것 같고 나조차 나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믿음의 그 고단한 삶. 이 삶 속에서 오늘을 견뎌야 되고 내일도 견뎌야 되고. 여러분, 믿을만해서 믿습니까? 믿어야 되니까 믿습니까? 목사님 아침부터 잠 안 주무시더니 이렇게도 윽박지르고 그러세요. 여러분 표정이 지금 이런 표정인데 제가 묻지 않습니까? 믿을만해서 믿어요? 믿어야 되니까 믿어요? 뭐가 믿을만해요? 믿을만한 구석이 뭐가 있어요? 믿어서 얼마나 많은 영광을 받고, 믿어서 얼마나 자식들이 잘 되고, 믿어서 여러분이 얼마나 떼돈을 벌었고, 믿어서 여러분이 얼마나 출세를 했습니까? 그저 그렇게 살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자식들이, 나는 그렇게 전해주고 싶은 예수님을 여러분은 백을 주는데 자식들이 십밖에 안 받잖아요. 속상해요, 안 속상해요? 김경성 권사님 속상해요, 안 속상해요? 우리 속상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참고 견디고. 왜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웃어버리고 말고 기뻐버리고 말고, 그리고 그게 기독교다. 우리 교회 와라. 암암리에 우리 교회 오라는 거죠. 그러면 당신 행복해질 수 있고, 당신 여기서 성공할 수 있고, 내가 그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겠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이닿지 않는 그런 말씀들이 우리의 귀때기만 때리고 그냥 앵앵거리고 지나가 버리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향해서, 우리의 삶의 필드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타작마당에서 니네들 그렇게 뛰놀지 말라. 호세아 구 장은 제목을 타작마당이라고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이 타작마당은 곡식을 타작하는 우리나라의 마당과 같은 개념, 이 개념을 넘어버립니다. 이곳은 타작이 끝나면 농사의 신, 대표적으로 다산과 풍요의 신, 풍요의 신인 바알과 다산의 신인 아세라를 제사하는 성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일 년간의 소출을 가지고 추수감사제를 지내는데 그걸 누구에게 지내냐면 바알과 아세라에게 지내는 거예요. 당신이 이렇게 비를 내려주시고 당신이 이렇게 한 해 농사에 풍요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하면서 그들의 제사법에는 여창과 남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곳에 가서 뛰노는데 성적으로 더러운 교합을 하면서 뛰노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저주해도 저주를 안 당합니다.
그걸 바알브올 사건에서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고용해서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는데 저주가 안 돼요. 하나님이 빼신 바 그 백성, 여러분이 누가 여러분을 비아냥거리고 여러분에게 태클을 걸고 여러분을 저주한다 할지라도 너 그러고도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니? 너나 나나 똑같아. 나도 하나님 없고 네가 믿는 하나님 네 공상 속에만 있는 거야 하면서 여러분을 아무리 헐뜯고 비난하고 여러분을 저주해도 여러분, 그건 말일 뿐이지 여러분은 저주를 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뭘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생명으로 여러분을 값주고 사셨습니다. 우리가 저주를 못 받아요. 그런데 누가 저주할 수는 없지만 우리 자체가 음란해지고 더러워지면 버려집니다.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저주하려다 저주해도 안 되니까 발락 왕에게 알려줍니다. 잔치를 여십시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초청하십시오. 그 잔치는 가을에 지내는 추수제 타작마당에서 벌이는 술 먹고 음란하게 자기들의 신에게 제사하는 곳에 예쁜 여자들, 섹시한 여자들 데려다가 그들 앞에 주십시오. 그들과 마음껏 간음하게 하십시오. 이것 때문에 이만 사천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게 바알 브올 사건이에요. 누구도 나를 해할 자가 없습니다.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내랴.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할렐루야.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우리입니다. 그걸 발람이 알았어요. 하나님이 편들어 주시는 이스라엘 백성. 그런데 스스로가 교만하여서 무슨 짓을 해도 용서받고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니까 그러면서 낮에 밤에 타작마당에 가서 음란한 짓 다 하고 안식일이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 일주일 동안 죄짓고 용서해 주세요. 그랬으면 용서받았으면 다시는 타작마당에 안 가야 되는데 용서받았으니까, 용서받을 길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하다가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날리십니다. 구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행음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각 타작마당에, 타작마당이 한, 한두 개가 아니에요. 모두에게 각자 타작마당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음란함을 쫓아서 우리가 놀고 있는 각 타작마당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저희를 기르지 못할 것이요. 타작마당이 너희를 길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거나하게 취해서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술들이 만들어지는 술틀이 너희들을 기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를 누가 기르십니까? 하나님이 기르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기르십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는요, 교육부서예요. 하나님이 기르시는 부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교사들이 아이들을 길러내는 거예요.
참 이게 교육이라고 하는 건 정말 한 나라의 전부예요. 그 나라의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들의 정신을 들여다보면 그 나라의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동성애, 낙태, 음란, 게임 중독, 자해, 자살 중독, 이 나라의 미래가 보이는 것 같습니까? 교회 안에 아이들이 없는 것도 정말 문제이지만 아이들이 교회 안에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지 않고 그 아이들에게도 각각 타작마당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들의 감정을 쏟아내고 자기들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그런 것에 매료되어 있는 아이들이 이 교회 안에서 아무리 악기를 연주 잘하고 아무리 예배 시간에 앉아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 아이들이 과연 하나님께 붙잡힐 수 있는가? 붙잡혀야 되는데 붙잡혀지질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성령의 감동, 감화를 내려 주옵소서. 그들을 길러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 있게 하시고, 신앙의 목표는 교회에 와서 기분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변하여 새 사람 되고 회개하여 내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으로, 거룩한 자녀로 만들어내는 것임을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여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더 거룩하여지셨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걸 날마다 확인해야 돼요. 교회 안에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여러 세팅들, 카메라, 막 컴퓨터, 악기 다 동원해도 이런 것들을 아무리 잘 부려도 이 교회 안에서 사람이 길러지지 않으면 이 교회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미래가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는다 그랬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서 무엇을 어떻게 맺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 가지는 생각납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의 농사의 소출 누가 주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그럼 묻습니다. 노동민 권찰님, 월급 누가 줬어? 사장님이 줬지. 엄장로님, 월급 누가 줬어요? 사장님이 줬죠. 하나님께서 그 사장님을 통해서 주신 겁니다. 세상에다가 쏟아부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걸 알기 때문에 이 교회에서 여러분은 감사제를 지내고 있는 거예요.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고명자 권사님, 오늘 또 오산천 걸을 거죠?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엄장로님하고 오산천 한 팔 킬로미터 걸으실 거죠? 참 그 건강 관리하시느라고 애쓰십니다. 우리 박미옥 권사님 뒤에서 보면 삼십 대 같아요. 참 걷는 것도 빠르고 당당하고 힘있고 그 건강 권사님이 노력 잘해서 유지 잘하셨지요?
하나님이 건강 허락하신 거예요. 잃어버리지 마세요. 내게서 나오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내 호흡을 주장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내 건강을 주장하고 계세요. 나의 먹고 입을 것 모든 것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고 한 달 동안도 정말 온갖 것을 다 참아내면서 직장에 충성하고 있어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이 모든 걸 지금 누리고 받아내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정신 놓쳐버리는 순간 우리는요, 이 교회에 와서 나도 헌금 냈거든, 나도 내 지분이 있거든, 그러니 목사님 제발 까칠한 설교 좀 하지 마시고 목사님도 좀 부드럽게 좀 해보세요. 여러분, 제 설교는 까칠해도 마음은 부드러워요. 비단결 같아요. 아멘 하는 사람 두 사람 있었어요. 우리 각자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돌아보면서 이 교회에서 이 권 목사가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될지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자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다리에 힘 받았고 오늘도 호흡 받았고 오늘도 하루 하나님이 월급 주실 것이고 오늘 하루도 먹을 것을 내게 채워주실 것을 믿고 소화 잘 되게 해주실 걸 믿고 오늘도 교통사고 없게 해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현재 즐기도록 해주실 사랑을 믿으며 이 하루도 출발하시고 이 하루도 이렇게 열매 맺는 하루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